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에젤 강미경입니다. 한신교회 이중표 목사님은 하늘을 품은 마음으로 목회하시다가 2005년에 천국으로 가셨는데요. 우리가 어떻게 하늘의 것으로 우리 마음을 가득 채워서 살아있는 성전으로 살아야 할지 한번 들어보세요. 1977년 한신교회를 개척하던 때 급히 돈 500만 원이 필요했다. 한 교인에게 100만 원만 꾸어달라고 했더니 다음 날부터 교회에 나오지 않았다. 목사에게 돈 빌려주었다가 돌려받기도 민망했을 테니 교회 발길을 끊을 수밖에 없었을 것이다. 급한 마음에 범한 실수였다. 하나님께만 매달려야 했다. 너무도 절박하고 간절해서 1000번의 기도를 작정했다. 그 길로 청계산에 올라가 교회 개척을 위해 6개월 동안 기도하던 바위 위에 앉았다. 거기서 산 돌이 되어 붙박인 채 종이를 놓고 횟수를 적어가며 곧이곧대로 1000번 기도를 드렸다. 물론 솔로몬은 한 번에 1000마리의 제물을 태워서 번제로 드린 것이지만 내 간절함만은 그보다 덜하지 않았다. 기도를 마칠 때쯤 환하게 동이 터올랐다. 밝아오는 동쪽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간청했다. 주님, 제게도 솔로몬에게 하신 것처럼 한 번만 물어주십시오. 그랬더니 감동이 왔다. 그래, 무엇을 줄꼬? 하나님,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려는데 돈이 없습니다. 500만 원만 주십시오. 그러자 응답해 주시리라는 확신이 마음을 감동했다. 집에 돌아와 아내에게 어디서 전화 연락이 없었느냐고 물으니 아직 아무 연락도 없다고 했다. 그러나 반드시 도움의 손길이 있을 것을 믿고 곤해진 몸을 쉬기 위해 잠시 잠을 청했다. 아내에게 문을 열어두라고 분명 누가 찾아올 거라고 확언했다. 과연 오후 2시쯤 되니 동신교회의 서집사님이 찾아왔다. 그는 대문 안으로 들어서면서 말했다. 목사님, 뵙고 싶었습니다. 교회 간판에 와보시오 이렇게 써 있어서 꼭 한번 와보고 싶었습니다. 나는 강남 신반포 1차 단지에 한신교회 간판을 달면서 와보시오 라고 써두었는데 그걸 보고 찾아온 것이다. 요한복음 1장 46절에서 나다나엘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할 때 빌립이 와보라 하였던 것을 기억하고 그렇게 썼던 거다. 집사님은 봉투 하나를 내놓았다. 그의 손을 붙들고 감사기도를 드렸다. 시간이 급했다. 예배 처소 계약금을 그날 해가 넘어가기 전에 전해주어야 했기 때문에 계약을 하러 달려갔다. 그리고 하늘을 바라보며 신실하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을 찬송했다. 기도를 드리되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기도를 끈질기게 드리면 하나님의 응답이 분명히 있음을 나는 체험으로 확인했다.
목회자라면 누구나 다 아름답고 웅장한 성전을 건축하여 후대에 남기고 싶은 욕망이 있다. 그러나 그 뜻을 이루는 사람은 많지 않으며 대부분의 목사는 그 소원을 이루지 못한 채 생애를 마치게 된다. 좁은 땅덩어리에서 자기 터 위에 예배당을 짓는 일은 참으로 어려운 일이기에 현재 도시교회의 절반 이상은 상가 건물을 임대하여 예배를 드리고 있는 실정이다. 나는 1977년에 강남 신반포 아파트 단지에 교회를 개척하여 어느 정도 성장했으나 이곳에 성전을 건축하지 못해 부흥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하는 것을 보면서 마음에 한이 되어 잠을 이루지 못하다가 그만 쓰러지고 말았다. 그때 나는 병원에서 이런 기도를 드렸다. 하나님 아버지, 이 종이 죽게 되면 한신교회는 존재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전셋집에 있는 교인들은 흩어질 겁니다. 슬픕니다. 주여, 이 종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그때 주님은 잠잠히 이런 감동을 주셨다. 종아, 네가 그렇게 아름답고 웅장한 성전을 짓지 못해 한이 많겠지만 나를 위해서는 걱정하지 마라. 나는 보이는 집에 거하지 않는다. 나는 네가 성전이 되기를 원한다. 종아, 네가 살아있는 성전이 되어라. 나는 병상에 누워 하나님의 깊은 뜻을 깨닫고 새로운 사람 성전을 짓기로 결심했다. 예수님은 이 성전을 허물어라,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세우겠다고 하시며 사흘 후 십자가 죽음에서 부활하셨다. 예수님은 이 지상의 어떤 건물을 성전으로 세우지 않으셨고 건물로 성전 짓는 것을 기뻐하지도 않으셨다. 주님은 건물 속에 거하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이다. 예수님은 자기 몸으로 성전을 세우셨고 지금도 우리의 몸을 성전으로 세우시려고 성령을 보내어 일하고 계신다. 목회자는 먼저 자기의 몸을 성전으로 세우고 성도의 몸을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으로 알고 모든 사역을 해야 한다. 많은 목회자들이 건물을 성전 삼아 모이고 예배하고 찬양하는 것만을 중히 여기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살아있는 하나님의 성전으로 세워가는 일을 소홀히 하여 목회의 가장 중요한 사역을 놓치고 있다. 2000년 교회사에서 화려한 건물 세우는 일에 힘쓰던 시대에는 교회가 타락하고 복음이 생명력을 잃었다. 그러나 한 사람 한 사람이 살아있는 성전이 되어 사회와 역사 속에 들어갈 때 빛이 되고 소금이 될 수 있었다. 너희는 성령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성전임을 모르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하면 하나님께서도 그 사람을 멸하실 것이다. 너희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다. 고린도전서 3장 16, 17절.
시골에서 목회할 때 주일학교에 다니는 한 어린이의 아버지가 있었다. 그는 자수성가하여 부를 이룬 사람이었다. 본디 예수를 믿지 않은 집안이었으나 내 전도로 그 부인이 먼저 신앙생활을 시작했고 부인은 교회 나와 남편의 구원을 위해 열심히 기도하여 어느 주일 남편과 함께 예배를 드렸다. 다음날 찾아가서 심방 예배를 드리니 그가 내게 물었다. 목사님, 예수 믿는데 비용은 얼마나 듭니까? 자수성가한 사람다운 질문이었다. 그러면서 여러 친지들에게 물어보니 교회 다니는 것이 성당 다니는 것보다 돈이 많이 드니 차라리 천주교를 믿으라고 하더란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반문했다. 비용이 얼마나 들면 예수를 믿으시겠습니까? 담뱃값 정도면 믿겠습니다. 교회 다니면 담배는 끊을 터이니 담뱃값 정도의 지출은 감수하겠다는 말이었다. 그래서 그 정도면 충분하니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라고 권했다. 그는 정말 치밀하게 계산하여 1년치 담뱃값을 주일헌금, 감사헌금으로 나누어 매주일 꼬박꼬박 정확하게 바쳤다. 그렇게 1년이 지났다. 어느 날 그에게 세례를 받으라고 하니 기어코 받지 않겠다고 버텼다. 세례를 받으면 십일조를 바쳐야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차라리 세례받지 않고 십일조를 내지 않으면서 교회 다니는 게 낫겠다는 것이다. 그 후 한참을 지나 다시 세례받을 것을 권하니 그가 내게 이렇게 물었다. 목사님, 농사지어서 십일조를 바칠 때 수확의 십일조를 드려야 합니까? 비용을 뺀 수익의 십일조를 드려야 합니까? 수확의 십일조를 드리든 순이익의 십일조를 드리든 믿음대로 하시면 됩니다. 비용을 다 빼면 얼마 안 되는데. 그러더니 그해 가을에 수익을 꼼꼼히 계산한 끝에 쌀 두 가마니를 십일조로 바쳤다. 그리고 세례를 받았다. 어렵게 자수성가하여 쌀 한 톨도 아끼는 이가 이 정도 변화된 것도 놀라운 일이었다. 그런데 그 다음해 가을에는 농사가 더 늘어난 것도 아닌데 십일조로 쌀 10가마니를 바쳤다. 수확의 10분의 1을 드린 것이다. 내가 그 놀라운 변화를 보고 웃으며 말했다. 요즘 예수 믿는 비용이 많이 올랐습니다. 목사님, 예수를 믿어도 이제 비싸게 믿기로 했습니다. 어떻게 해서 비싼 예수를 믿기로 하셨습니까? 제가 인생을 살면서 너무 이것저것 따지고 신앙생활을 하니 저의 존재가 천해지는 것 같습니다. 고귀한 예수님을 비싸게 믿어야지요. 이렇게 말하는 그의 얼굴은 이전에 볼 수 없었던 만족과 기쁨이 있어 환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지금까지는 그가 재물의 주인이 아니라 재물이 그의 주인 노릇을 해오다가 예수께서 그의 온전한 주인이 되고서야 그가 마침내 재물을 다스리는 주인이 되었기 때문이다. 그 후 그의 삶은 더욱 복되고 풍요로워졌다.
충청남도 한산 지역에 부흥회를 인도하러 갔다가 들은 이야기다. 한 청년의 바른 신앙 양심이 온 마을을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수놓은 아름다운 이야기다. 청년은 한산의 시골 출신인데 고등학교를 마친 뒤 서울로 올라갔다. 고학으로 대학을 마친 다음 고등학교 선생님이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삶의 주인으로 영접하여 신앙생활을 착실하게 했다. 그런데 그에게 답답한 일이 한 가지 있었다. 기도가 잘 되지 않는 것이다. 마음에 뭔가 걸리는 일이 있었기 때문인데 그게 뭘까 곰곰이 생각해보니 마음 깊은 곳에서 울려오는 소리가 있었다. 남의 것을 훔쳐먹은 자여 회개하라. 그가 초등학교 때부터 중고등학교에 이르기까지 늘 다니던 산길에는 참외밭이 하나 있었다. 해마다 여름이면 참외가 탐스럽게 익어 원두막에 주인이 보이지 않으면 그는 별반 죄책감도 느끼지 않고 그 밭에 참외를 오며 가며 따먹었다. 그런 사실조차 그의 의식에서 사라져버렸는데 예수를 믿으면서 기도를 하려고 하면 뭔가 기도문을 가로막는 것이다. 남의 참외를 따먹은 도둑이여 라는 양심의 음성을 뚜렷이 듣고 나자 그 빚은 꼭 갚아야 했다. 그래서 시장에 가서 참외값을 알아보고 그때 이후로 이자도 계산해 보았더니 반 트럭 분량의 참외였다. 그 정도를 사려면 그의 한 달 월급이 필요했다. 그는 편지와 함께 고향 마을의 참외밭 주인에게 한 달치 월급을 송금했다. 아저씨, 제가 철없던 어린 시절에 배가 고파서 아저씨 밭에서 참외를 여러 번 훔쳐먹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계산해보니 이 정도는 돌려드려야 셈이 되겠습니다. 받아주십시오. 주인은 그 편지를 받고 크게 감격했다. 그리하여 닭 두 마리를 싸들고 서울로 올라왔다. 선생, 서울 가서 출세했다는 소식은 들었소. 철없던 시절에 따먹은 것인데 뭘 갚겠소. 이런 것은 충청도 인심이 아니니 도로 받으시오. 아저씨, 제가 이 돈을 갚지 않으면 예수를 믿는 제 신앙 양심에 걸림이 되어서 안 됩니다. 꼭 받아주십시오. 청년은 끝내 돈을 드리고 돌아갈 여비까지 마련해 드렸다. 아저씨는 집안의 어른으로서 아랫사람을 모두 불러 모았다. 내가 세상에 태어나서 이런 사람은 처음 봤다. 어린 시절에 먹은 참외값을 갚다니 이렇게 양심적인 이가 어디 있겠느냐. 그가 모시고 따르는 이가 예수라니 우리 모두 예수를 믿어야겠다. 그리하여 그 집안에서는 집집마다 부적이 떼어졌고 우상도 부서졌다. 그리고 온 마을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성령의 바람이 불었다. 양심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과 만나는 지성소다. 양심이 더럽혀지면 하나님과의 교제도 이루어지지 않고 양심이 죽고 나면 모든 종교의식은 위선이 된다. 선한 양심을 가지라. 그러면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는 너희의 선한 행실을 욕하는 사람들이 그 비난하는 일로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이다. 베드로전서 3장 16절.
초기 한국 교회사의 역사 한 페이지에는 한 선비 집안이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기독교로 개종하게 된 일화가 기록돼 있다. 어느 날 선비가 어떤 교회 장로님 댁을 방문했다가 우연찮게 한 장면을 목격하게 되었다. 장로님 댁에 새 며느리가 들어왔는데 며느리가 밥상을 들고 시아버지가 계신 안방으로 들어가던 참이었다. 새로 시집와서 모든 것이 서툴던 차에 며느리는 그만 높은 문턱에 걸려 넘어져 밥상이 엎어지고 말았다. 이때 밥상 엎어지는 소리를 듣고 부엌에서 시어머니가 가장 먼저 달려나와 어쩔 줄 몰라 쩔쩔매는 며느리의 손을 붙잡고는 이렇게 말했다. 아가, 어디 다친 데는 없니? 내가 돕지 못해서 미안하다. 다 내 잘못이다. 시아버지도 얼른 자리에서 일어나면서 말했다. 아가야, 놀랐겠구나. 내가 얼른 밥상을 받았어야 했는데 내가 돕지 못해 생긴 일이다. 너무 마음 쓰지 말거라. 이어서 건넌방에서 책을 읽고 있던 신랑까지 문을 박차고 나오면서 말했다. 어머니, 아버지 죄송합니다. 제가 같이 들어주었어야 했는데 모든 것이 제 불찰입니다. 선비는 이런 장면을 목격하면서 한 가지 사실을 깨달았다. 아, 이 댁이 왜 그렇게 화목한가 했더니 바로 여기에 그 비결이 있었구나. 반면 그 선비의 집은 늘 평안할 날이 없었다. 집안에 사소한 일만 생겨도 온 식구가 서로 영감 탓이요 마누라 탓이요 하면서 다투었고, 무슨 일이 잘못되면 며느리는 시어머니를 원망하고 시어머니는 며느리를 탓했다. 그래서 그의 집안에는 불화가 끊이지 않았는데 그는 장로님 댁의 화목의 비결을 배우기로 했다. 그러려면 예수를 믿어야 했다. 장로님 댁 식구들이 모든 일을 자기 탓으로 돌리는 원천은 예수를 믿는 신앙에 있었기 때문이다. 그 길로 선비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영접했고 그의 온 집안을 예수께로 인도하였다. 시골에서 목회하던 시절 충성스러운 장로님 한 분이 계셨다. 장로님은 실력은 있지만 형편이 어려워 진학하지 못하는 많은 아이들에게 장학금을 주어 공부할 수 있도록 도왔다. 많은 것을 가지고서도 더 많이 가지려고 하는 것이 인간의 본성인데 그와 같은 물욕을 십자가에 못 박고 가진 것을 이웃과 나누며 사는 삶은 존경받을 만했다. 장로님이 이런 나눔의 삶을 살게 된 데는 그만한 내력이 있었다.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공부를 잘해서 서울대학교에 합격했다. 온 교회가 기뻐하고 축하했다. 아버지는 입학식 전에 하숙집을 정해주고 아들에게 전화했다. 내일 아침 등록금을 가지고 서울에 갈 테니 아침 6시에 서울역에서 만나자.
아버지는 뿌듯한 마음으로 어렵사리 마련한 등록금을 품에 안고 서울역에 도착했다. 그러나 6시에 마중 나오기로 한 아들이 한참을 기다려도 나오지 않았다. 아버지는 걱정을 하면서 택시를 타고 아들의 하숙집으로 달려갔다. 하숙방은 안으로 문이 잠긴 채 열리지 않았다. 발길로 방문을 차서 열고 들어가 보니 아들은 연탄가스에 중독되어 숨져 있었다. 눈물로 아들의 장례를 치를 때 어떤 교인들은 장로님이 무슨 잘못을 해서 저런 벌을 받았나 하고 생각했다. 그러나 장로님은 아들을 위해 통곡하는 순간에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매달고 통곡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만났다. 아들을 잃고 가슴 아파하시는 하나님이 그를 위로해 주셨다. 내가 네 아픔을 다 안다. 장례 후 그는 아들에게 쏟아야 할 정성을 시골에 있는 불쌍한 아이들에게 쏟기 시작했다. 많은 아이들이 장로님의 사랑으로 공부하게 되었고 그들은 장로님에게 새로운 아들들이 되었다. 장로님은 위로의 하나님이 잃어버린 한 아들을 대신하여 수십 명의 아들을 주셨다고 늘 기쁘게 말하곤 했다. 환난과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참 위로를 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 하나님은 온갖 고난을 겪는 우리를 위로해 주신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에게 받는 위로로 고난당하는 다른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게 하신다. 고린도후서 1장 4절. 시골에서 목회할 때 성탄절이 가까워오자 기도했다. 하나님, 금년 성탄을 어떻게 지낼까요? 당시 시골 교회에서는 성탄절 새벽이 되면 집집마다 다니며 새벽송을 돌았다. 하나님, 올해는 새벽송을 어떻게 할까요? 내가 누구를 위해서 이 세상에 왔느냐? 만 백성을 위해서 오셨지요. 그러면 왜 너희는 너희들끼리만 다니면서 새벽송을 하니? 올해는 너희 교인들 집만 찾아다니지 말고 마을 전체를 다 돌아라. 그래야 만 백성을 구하러 오신 주님께 영광이 된다. 뜻밖에도 이런 감동이 왔다. 지금까지 우리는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이렇게 찬송을 하면서 교인들 집만 찾아다니며 성탄을 축하했다. 그 시골 마을에는 믿는 집만 200호 정도 되었고 불신자 가정까지 포함하면 600호나 되었다. 그래서 찬양팀을 10개 조로 나누어서 마을 전체를 돌며 새벽송을 했다. 집집마다 찾아가서 아기 예수님 오신 기쁜 소식을 전하면서 성탄 선물로 수건 하나씩을 대문 안으로 던져 넣었다. 그날 아침 동네 사람들은 이구동성으로 진짜 예수가 왔다 갔구먼 하며 기뻐했다. 그 전까지 불신자들에게는 너희들의 성탄절이었지만 이제는 교회가 준 선물을 받고 우리들의 성탄으로 함께 기뻐한 것이다.
교회에 모인 교인들의 입가에도 웃음꽃이 만발했다. 이웃들에게 좋은 교회, 좋은 교인이라는 칭찬을 들었기 때문이다. 그해 성탄은 어느 해보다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아름다운 기억으로 남아있다. 이제 교회는 도시의 빌딩 숲속에 있기에 옛날처럼 성탄절 새벽송의 신선한 감격을 누리지 못하지만 성탄을 맞을 때마다 늘 잊지 않으려 하는 것은 우리 주님은 의인을 위해서가 아니라 죄인을 만나주러 오셨고 건강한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병든 자를 고쳐주시려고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이다. 유교는 제사집 같고 불교는 초상집 같고 기독교는 잔치집 같다라는 말이 있다. 향교에 가면 갓쓰고 도포 입은 사람들이 늘 제사를 지내고 절에 가면 늘 향을 피우고 있어 상가를 연상케 한다. 그러나 교회에 오면 언제나 찬양 소리가 울려 퍼지고 웃음소리가 난다. 진정 기독교는 잔치의 종교다. 성탄절, 부활절은 1년에 한 번이지만 매주일 드리는 예배가 부활을 기념하는 잔치요 구원의 기쁨을 나누는 축제이기 때문이다. 잔치집에는 먹을 것이 있다. 먹을 것을 서로 나누면서 즐거움을 얻는 날이 잔칫날이다. 교회라는 잔치집에서 먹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밥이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밥으로 오셨다. 아기 예수가 강보에 싸여 누우신 곳이 말구유다. 구유는 짐승의 밥통이다. 밥으로 오신 예수님은 온 인류의 밥이 되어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다. 사람들은 밥을 먹고 산다. 이 세상에 어떤 밥도 하루 이상의 생명을 주지 못하지만 예수라는 밥은 영생을 주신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릴 것이니 내 살은 진짜 밥이요 내 피는 진짜 음료다. 요한복음 6장 54, 55절. 한동안 과식하는 습관 때문에 고생한 적이 있다. 심방하는 집마다 목사가 왔다고 푸짐한 음식을 내놓으니 쉽게 사양하기 어려운 탓도 있었지만 가난한 시절 배골아 본 경험이 무의식 속에 늘 배불리 먹어야 한다는 강박관념을 심어놓은 게 주된 원인이었다. 그러나 과식은 여러 가지로 괴로움을 주었다. 배탈이 자주 나고 밤에 많이 먹으면 잠이 달지 않아 밤의 안식을 빼앗기게 되었다. 그런데도 늘 먹는 자리에선 과식하기가 일수였다. 그러다 과식하는 나쁜 습관을 고치게 되었는데 그것은 전적으로 돼지 선생님 덕분이었다. 개걸스럽게 먹어대는 줄로만 알고 있던 돼지가 실제로는 위장의 80%만 채워지면 포만감을 느끼고 더 이상은 먹지 않는다고 한다. 그런데 나는 100%, 120%를 먹고서도 모자란 듯 더 먹으려고 안달하는 것을 가만 생각하니 먹는 것을 절제하지 못하면 돼지만도 못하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주님께 다음과 같이 기도했다. 주여, 돼지만도 못한 종이오니 주께서 능력을 주사 절제하게 하옵소서.
그 뒤로 폭식과 과식의 습관을 고치게 되었다. 그 뒤부터는 속이 편안하고 탈이 나지 않을 뿐더러 밤에 아주 깊은 잠을 자게 되었다. 속을 비우고서야 안식을 얻게 되었다. 돼지 선생님을 통해 나쁜 버릇을 고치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신비한 하늘의 원리도 깨닫게 되었으니 땅의 것을 버려야 영혼의 안식이 온다는 사실이다. 뱃속이 무엇으로 가득 차 있을 때는 깊은 잠에 들지도 못했고 깊은 숨을 쉬지도 못했다. 먹는 것, 마시는 것이 모두 땅의 것이요 이 땅의 것으로 배가 부른 자에게는 하늘의 신령한 공기가 깊이 들어갈 자리가 없고 하늘의 안식을 얻을 수 없는 것이다. 그런데 이제 땅의 것을 절제할 수 있게 되자 하늘의 공기를 깊이 호흡하며 참 안식을 얻게 되었다. 사람은 흙으로 지어진 존재니 흙에서 나온 땅의 것을 먹지 않으면 살 수 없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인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있는 영으로 창조하셨으니 땅의 것을 먹기는 먹되 하늘의 생기가 들어오는 것을 방해할 정도여서는 곤란하다. 먹는 것이나 입는 것, 재물이나 부동산 등 땅의 것으로 부자되는 것보다 하늘의 신령한 공기를 심령 깊은 곳에까지 들이마시는 하늘의 부자들이 되시길 바란다. 땅의 것을 절제하는 만큼 성령께서 역사할 자리는 더욱 넓어지며 성령을 깊이 호흡하는 자마다 영생과 천국의 참 행복을 누리게 된다. 얼마 전 한국 천주교회의 성지인 김대건 신부의 묘소를 다녀왔다. 김대건 신부는 1822년 충남 당진에서 출생했으나 경기도 용인 산골에 피난 와서 살았다. 그의 할아버지는 시골 대부호였으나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가산을 몰수당하고 쫓겨나 그 산골로 들어간 것이다. 그의 아버지는 신앙 때문에 순교했다. 영특한 소년으로 자라난 김대건은 한국 땅에 와서 복음을 전하던 모방 신부의 눈에 띄어 16세 때 마카오에 있는 신학교로 보내졌다. 거기서 6년 동안 신학을 공부하고 23세 나이에 신부가 되어 프랑스 주교와 함께 한국 땅을 다시 밟았다. 이후 1년 동안 전국을 돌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다가 붙잡혀 한강변에서 목 베이는 참수형을 당하게 되었다. 목치는 망나니가 그의 상투 끝을 잡아당길 때 김대건 신부는 의연하게 이렇게 말했다. 목을 길게 늘려라. 목을 이렇게 빼면 치기 좋겠느냐? 상투를 쭉 잡아당겨라. 나는 어찌 죽든지 너희가 편해야 한다. 그의 목은 망나니가 8번이나 내려친 칼날에 떨어져 나가고 말았다. 25세 젊은 나이에 김대건 신부는 천국을 바라보며 당당히 순교했다.
당시 모든 국사범은 처형 후 3일이면 그 가족이 시신을 수습해 갈 수 있었지만 김대건 신부의 유해는 그조차 허락되지 않았다. 김대건의 고향 사람 이민식이라는 사람이 40일이나 기다려서 포졸들의 감시가 소홀한 틈을 타 그의 시신을 자루에 담아 수습했다. 그리고 낮에는 숨고 밤에만 150리씩 지게에 지고 걷기를 일주일 계속한 후에야 안성 땅 깊은 산골에 도착해 김대건 신부의 유해를 안장했다. 우리가 다녀온 성지가 바로 그곳이다. 김대건 신부는 순교하면서 이렇게 마지막 말을 남겼다. 한 번 나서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의 피치 못할 바이니 오늘 하나님을 위하여 죽는 것은 오히려 나의 원하는 바이요. 오늘 묻고 내일 다시 물어도 오직 이 길을 갈 뿐이니 때리든지 죽이든지 이 한 마음은 변함이 없습니다. 어서 나를 때리고 어서 나를 죽이시오. 나는 사나 죽으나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사는 사람이니 죽어도 좋고 살아도 좋으니 아무런 걱정이 없소. 이는 고린도후서 5장 8, 9절의 사도 바울의 고백과 같은 것이다. 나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살기를 바란다. 그러므로 내가 몸 안에 머물러 있든지 몸을 떠나서 있든지 내가 바라는 것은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 나는 돌아오는 버스 안에서 나 자신에게 물었다. 너도 순교할 수 있겠는가? 고등학교 시절 날이 갈수록 살이 빠지고 몸이 마르기 시작하더니 피골이 상접해갔다. 등에서는 늘 식은땀이 흐르고 앉았다 일어서면 하늘이 노랗게 보이더니 급기야 목에서 피를 쏟으며 쓰러지고 말았다. 뒤늦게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를 찍어보니 폐에 구멍이 뻥뻥 뚫려있는 폐병 3기라 6개월 이상 못 산다고 했다. 약을 써도 차도가 보이지 않자 절망은 죽음을 생각하게 만들었다. 이제 그만 조용히 죽어서 부모님들에게 더 이상 근심을 끼치지 말자. 낙엽을 이불 삼아 한 줌의 흙이 되어 눕자. 이렇게 생각하며 약을 사서 먹고 죽으려고 눈을 감았다. 그런데 놀라운 환상이 보였다. 무서운 불꽃 가운데 해골대들이 아우성을 치고 귀신들은 소리를 지르며 달아나고 있었다. 두려워서 눈을 떴는데도 그 모습은 사라지지 않았다. 모질게 내 목숨을 끊겠다고 눈을 감은 순간 보인 지옥의 모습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계시였다. 중학교 3학년 시절 친구가 쪽으로 된 누가복음을 주었다. 그 쪽복음을 읽어가던 중 16장의 거지 나사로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가난하게 살던 나사로는 죽어 천국에 갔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고 흥청망청 살던 부자는 지옥에 갔다고 했다.
부자가 떨어진 지옥은 너무나 뜨거워 목이 말라 견딜 수 없어 살아생전 거들떠보지도 않던 거지 나사로의 손가락 끝에 물 한 방울을 찍어 자신의 혀를 시원하게 해달라고 간청했지만 거절당하고 말았다. 그때 나는 이 이야기를 읽고 죽어서는 꼭 천당을 가야지 지옥에 가서는 안 되겠구나 하고 생각했던 적이 있었다. 그런데 내가 죽음의 길로 들어서려는 순간 기억 깊은 곳에서 누가복음 16장에 나오는 지옥의 생생한 모습이 떠오른 것이다. 그 쪽복음이 내 손에 들어왔던 것이 하나님의 섭리요 은혜였다. 3일 동안 생사의 갈림길을 헤매던 나는 이불 삼기를 원했던 낙엽을 꼭꼭 밟으며 십리 밖에 있는 교회를 찾아갔다. 늦은 가을날 처음으로 교회를 찾은 내게 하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는 마태복음 11장 28절의 말씀을 들려주셨다. 폐병 3기라는 무거운 짐을 지고 수고하는 내게 주시는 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 호소했다. 하나님, 이 병든 몸을 살려주옵소서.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몸을 살려주시면 이 몸을 당신께 바치겠나이다. 눈물 뿌리며 회개 기도를 한 후 그때부터 매일 새벽 기도를 다녔다. 울면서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총을 구하기를 6개월. 그러는 사이 폐의 구멍이 막혔고 각혈이 멈추었으며 병은 씻은 듯이 나았다. 18세 되던 해 육의 생명뿐 아니라 영혼까지 포함한 온전한 구원을 주셨고 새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그 후로 이 찬송가는 지금껏 내 삶의 고백이 되었다. 나 이제 생명 있음은 주님의 은혜요. 저 사망 권세 이기니 큰 기쁨 넘치네. 큰 기쁨 넘치네. 우리 마음을 하늘의 것으로 가득 채워서 성령을 모신 성전으로 살아갑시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가득 채워주셔서 감사해요.